안녕하세요. KC대학교의 이상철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 사용법의 세 번째 시간으로 우리 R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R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우리가 표도 만들 수가 있지만 실제로 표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그림으로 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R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있는데 R을 이용해서 기초적인 함수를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면 쉽게 그릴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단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ggplot이라는 도구를 패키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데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까 우리가 처음에 우리 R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 때 R은 기초 통계 statistic 방법하고 또는 그래픽 방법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했죠. 그래서 다양한 그래프를 쉽고 아주 멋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ggplot이라는 패키지를 이용해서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그래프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이미 이거는 우리가 통계 분석 시간에, 경영 통계학 시간에 배웠는데 우리 그 배웠던 부분을 잠깐 복습하면서 그래프가 왜 필요한지를 다시 한번 우리 리마인드 해보고요. 그 다음에 ggplot2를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ggplot2를 이용해서 그래프 그릴 때 여러 가지 옵션 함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 문법 사용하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aesthetic이라든가 geometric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facet, 그 다음에 coordinate system 이런 것들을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다양한 그래프 그릴 때는 우리 여러 가지 이제 그 우리가 앞으로 이제 분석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그 그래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막대 그래프라고 우리가 부르죠. Bar plot, 히스토그램, 박스, 그 다음에 라인, 그 다음에 scatter, 산점도라고 부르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래프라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초 통계를 하다 보면 그래프 그리는 방법과 표로 정리하는 방법, 숫자로 정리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통계 시간에는 우리가 표나 수치를 먼저 정리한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R 프로그래밍에서는 우리 그래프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다음 시간이, 이번 다음번 시간이 우리가 그 기초 통계 분석하는 방법을 배울 텐데 그때 다시 그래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배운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들이 같이 포함이 돼서 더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배울 겁니다. 일단은 그래프 그리는 기본적인 방법을 배울 텐데요. 그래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래프는 우리가 이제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표랑 수치는 우리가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지만 우리가 그래프는 좀 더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우리가 현상을 인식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우리가 좀 쉽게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거를 보여주기 때문에 대부분의 우리가 분석할 때는 표, 그 다음에 그림 이렇게 두 가지를 꼭 우리가 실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래프를 그리는데 다양한 장점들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오류를 많이 범하고 있죠. 예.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강력한 인상을 주게 되는데 오류를 범할 확률이 좀 많이 있어요. 그 오류가 뭔지 우리가 모르게 보통 많이들 사용합니다. 그 오류를 범하는 게 뭐가 있고 그를 어떻게 오류를 안 범할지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특징 이런 것들을 점검한 다음에 이후에 우리가 분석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자, 그래프 그리는 방법인데 그래프는 아주 오래전부터 나와 있습니다. 통계, 숫자 이런 것들이 오래전부터 우리가 연구 이제 여러 학자들에 의해서 우리가 나온다고 우리가 배웠는데요. 1786년도에 나온 책에도 보면 벌써 이렇게 그래프를 이용해서 우리가 숫자들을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 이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때 뭐 막대 그래프라든가 여기 보는 거는 이거는 이제 선도표거든요. 그죠? 라인 그래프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낸 거고요. 요 사이에 있는 내용이 이제 요게 두 그래프 사이의 차이가 되겠죠. 뭐 요런 그래프들을 많이 이용을 했고요. 또 나폴레옹 원정에 대한 내용도 많이 언급이 됩니다. 벌써 1800년도니까요. 그죠? 꽤 오래됐죠. 그래서 나폴레옹이 우리가 러시아 원정 이제 갔을 때, 갈 때하고 올 때하고의 그 병사수를 이렇게 우리가 그래프로 나타내 주면 훨씬 한눈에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죠. 위에 흐린 부분이 이제 출발할 때고요. 밑에가 복귀할 때의 병사수를 이렇게 그래프로 표시를 해서 이렇게 나타낸 수입니다. 그래서 이탈 병사수 이런 것까지 표현을 해보면 한눈에 아, 전체적으로 이만큼 출발해서 많이 중간에 줄어들었고 돌아올 때 이만큼 줄어서 최종 도착할 때 인원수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인지적으로 우리가 직관적으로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이팅게일의 로즈 다이어그램이거든요. 원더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랬는데 원더표를 조금 더 수정해서 우리가 만든 거죠. 그래서 로즈 다이어그램인데 이 로즈 다이어그램은 우리가 실습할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SPSS 할 때는 이거를 보여줄 수가 없었는데요. R에서는 이 로즈 다이어그램을 우리가 그려줄 수 있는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중에 실습할 때 로즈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도 우리가 한번 만드는 방법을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이 색깔을 가지고, 그죠? 색깔을 가지고 레드는 부상, 뭐 질병, 기타 이걸 해서 한눈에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올바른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이제 나오는 이제 그래프들을 보면 그래프를 좀 편파적으로 그리는 게 있어요. 알게 모르게. 예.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보시면 이게 우리가 두 가지 그래프가 있습니다. 두 가지 그래프인데 같은 그래프인데요. 이 그래프를 0에서부터 출발한 그래프와 그렇지 않은 그래프가 있습니다. 여기는 중간에 잘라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렸죠. 예. 이런 것처럼 우리가 특정할 때 보면은 엑셀이라든가 이런 걸 기본적으로 넣게 되면 0부터 안 나오고요. 중간에 그 그래프에 맞게끔 일단 분석이 돼서 나옵니다. 엑셀을 보통 많이들 사용하니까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끔 그래프에 대한 오류를 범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왼쪽의 그래프는 이제 그 증가하는 그 기울기가 완만하게 느껴지는데 오른쪽은 가파르게 느껴지죠. 근데 실제로는 같은 그래프입니다. 같은 그래프인데 내가 어떻게 그래프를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그래프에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조금 우리가 편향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그래프를 작성할 때는 그래프에 적합한 제목 이런 것도 중요한데 이겁니다. 제일 마지막에 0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다 보면 0부터 출발해야 되는 걸 아는데 밑에 보면 데이터가 너무 없어서 위에 조금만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너무 이제 미미하게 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보여주려는 거를 정확하게 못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부분을 잘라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잘라서 보여주는데 그럴 때는 이 변수 하나만 가지고 잘라서 보면 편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두 개, 세 개의 데이터를 같이 넣고 그 자료들 간에 비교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보여주면 좀 더 정확하게 우리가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부분들인데요. 우리가 하나의 부분만 자르면은 우리가 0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했죠. 근데 비교하는 자료를 동시에 이렇게 직관적으로 표현을 해주면은 이 두 그래프의 변화를 가지고 아, 이게 상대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이제 여기는 0부터 포함되어 있긴 한데요. 우리가 0을 포함하지 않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 두 개를 그려주면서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은 좀 더 명확하게 우리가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걸 좀 명심하고요. 그 다음에 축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단위가 어떤 건지 모르죠. 지금 그죠? 그래서 단위와 그 다음에 X축, Y축이 뭔지, 그 다음에 그 제목이 뭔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써주는 연습을 해주는 게 좋겠죠. 그렇게 돼 있어야지만 이 전체 그래프에 대한 올바른 우리가 사용을 해서 사람들이 볼 때 정확하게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그 R을 이용해서 그래프 그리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건데 다시 좀 설명을 드리면 우리 R ggplot2라는 그래프를 우리가 그릴 겁니다. 그래서 ggplot2라는 거를 그 패키지를 이용해서 하는데 기본적으로 ggplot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 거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ggplot을 사용하는 거와 일반적으로 우리가 ggplot 이외에 그 R에서 제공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함수를 제공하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는 어떤 단점이 있는지 요걸 우리가 보면서 왜 ggplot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ggplot을 사용하는 기본 문법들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문법들이 있거든요. 그런 문법들을 배울 텐데 그 중에서도 aesthetic 하는 거와 그 다음에 geom mapping 함수, geometric 함수라고 우리가 부르는 게 있습니다. 밑에 보는 이제 이게 geometric 함수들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런 함수들이 어떻게 연결돼서 써야 되는지, 그럼 aesthetic이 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배워볼 텐데요. aesthetic은 데이터와 X축, Y축을 설정해주는 기본 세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geometric 함수를 이용해서 그래프에다가 얘를 찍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나중에 하면서 배워볼 거고요. Facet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화면을 분할을 하는 겁니다. 화면이 있으면 우리가 그래프를 여러 개를 그려야 될 때 뭐 이렇게 쪼개서 화면을 분할해서 2개, 3개, 4개씩 이렇게 나눠줄 때 facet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하게 되고요. Coordinate system은 뭐냐면은 이제 이거를 가로축으로 그릴 때, 가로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때와 또는 세로 그래프를, 아, 죄송합니다. 세로 그래프를 그릴 때와 가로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 요거를 우리가 change 할게, 그죠? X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와 X축을 중심으로 표현하는 세로형 막대 그래프와 Y축을 중심으로 하는 가로형 막대 그래프를 회전시키고 싶을 때라든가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쓰는 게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ggplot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gplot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쓸 텐데요. 패키지를 이용해서 쓸 텐데 관련된 다양한 시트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간단한 내용들에 대해서 basic 이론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한 5가지 정도 우리가 이번에 배워볼 텐데요. 그 중에서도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면 여기 나와 있는 걸 쭉 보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그리는 건지랑 여러 가지 그 function에 대한, 패키지에 대한 다양한 기능들이 나와 있습니다. 무지 많죠? 예, 무지 많은데 이거는 뭐 필요할 때 차츰차츰 배우시면 되고요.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이론에 대해서 몇 가지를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는 것처럼 한 2장 정도가 이렇게 시트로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할 때 우리가 필요한 패키지들을 우리가 설정을 해서 데이터를 사용할 텐데요. 여기도 보면은 mpg라는 우리가 그 기본 저장 데이터가 있습니다. 포함되어 있는 예제 데이터인데요. 자동차 모델에 대한 38개 정도의 자동차 모델에 대한 관측치고요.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변수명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배기량, 그 다음에 연비, 그 다음에 자동차 종류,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가지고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기량이랑 자동차 종류는 우리가 질적 변수 또는 범주형 변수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연비는 우리가 연속 변수겠죠. 그래서 그 데이터의 종류에 따라서, 물론 이제 이거는 통계 이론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웠다고 가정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범주형 자료와 연속 자료가 우리가 그래프 그리거나 표로 그릴 때 어떻게 이제 차이가 나는지 이런 것들은 통계 이론에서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서도 이런 질적 변수, 범주형 변수하고 수치형 변수들이 어떻게 그래프로 그려지는지에 대해서 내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우리가 이제 새로운 RStudio가 시작이 되면은 먼저 라이브러리를 호출한다 그랬죠. 우리가 기본적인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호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tidyverse 기본적으로 요거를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키를 눌러서 패키지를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이브러리를 깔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tidymodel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패키지 라이브러리 load가 됐으니까요. 몇 가지 우리가 그 ggplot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볼 텐데요. 일단 가장 먼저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내장 데이터를 사용한다 그랬으니까요. 우리가 데이터를 이용해서 mpg라는 우리가 파일을 불러 갖고 오겠습니다. 자, 그럼 변수를 이렇게 저장이 됐고요. 간단하게 우리가 확인해 볼 때는 glimpse라는 걸 있다 그랬죠. 그래서 mpg 라고 치시면 기본적인 데이터 구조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총 234개의 행이 있고요. 11개의 column 변수가 있네요. 그죠? 그 중에서 manufacturer부터 해서 쭉 나와 있죠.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각각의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 다음에 그게 캐릭터형인지 문자형인지 숫자형인지 이런 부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구조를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 str을 이용해서 우리가 본다 그랬죠. 그래서 데이터 구조 tibble 형식으로 돼 있다라고 돼 있네요. 그죠? tibble 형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구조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우리가 tibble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간단하게 데이터 전체의 형태를 보고 싶으면 우리가 그냥 데이터명을 치면 됩니다. 그래서 치면 전체적인 구조가 한 10개 정도의 데이터 구조를 이렇게 갖고 와서 화면에다 뿌려줘서 우리가 데이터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연비라든가 그 다음에 다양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기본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사용하는데요. ggplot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왜 하는지를 우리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R 패키지에는 기본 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 함수요. 기본 함수를 이용할 때 보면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barplot이라는 걸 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그 클래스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실행을 해볼게요. 한번 실행을 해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렇게 기본 함수를 쓸 때는 이 원데이터를 그냥 쓸 수가 없고요. 이 원데이터를 가공해서 테이블로 만들어서 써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이블로 만드는데요. 어떻게 만드느냐면은 테이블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 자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이 각각의 클래스에 따라서 구조가 이렇게 데이터 개수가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우리가 위에 보시는 것처럼 얘를 위에 있는 명령어를 이제 실행을 하게 되면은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실행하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화면을 좀 작게 해서 안 나왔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래프 크기에 맞지 않아서 에러가 났었죠. 자, 이렇게 그 그래프 화면 창을 크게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이제 창에서 보면은 파일이라는 거는 우리가 관련된 데이터라든가 그 다음에 R 스크립트가 모여두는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plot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plot이라는 위에 보면은 이제 그 탭이 있는데 plot이라는 탭에는 관련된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여기에서 이제 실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냐면은 mpg라는 클래스라는 이 원데이터가 있는데 이 원데이터를 기본 함수를 이용해서 바로 쓸 수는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 형식으로 변환을 하거나 가공을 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야지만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ggplot이라는 이제 패키지를 이용하면은 원데이터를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ggplot을 이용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ggplot을 이용을 하면 좀 전에 본 것처럼 원데이터가 있으면 원데이터를 가공해서 테이블로 만들지 않고요. 바로 여기 보시는 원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바로 자동으로 처리를 해서 이렇게 자기 그 패키지가 알아서 처리를 해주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원데이터를 그냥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ggplot을 이용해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ggplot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ggplot을 사용해서 우리가 빈도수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ggplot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구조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텐데 우리가 한번 쳐보시면 데이터를 이제 입력을 하게 됩니다. 어떤 데이터를 사용할 것이냐? 그럼 우리가 mpg 데이터를 사용하게 되겠죠. 자, 두 번째, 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어떤 XY축을 어떻게 이제 매핑을 하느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매핑이라는 명령어를 씁니다. 그래서 자, 매핑 해주고요. 어떻게 해주냐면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aesthetic이라는 이제 그 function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AES 약자로 해서 aesthetic이 영어로는 aesthetic입니다. 그래서 AES라고 치시고요. 여기서 X 변수를 뭘로 줄 것인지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설정이 됐으면 이걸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데이터를 매핑한 지금 상태가 나오죠. 매핑한 지금 상태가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뿌리라는 내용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ESC 눌러서 다시 빠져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작업하기는 어려우니까요. 이렇게 해서 중간에 어떤 거를 마무리가 안 졌을 때 이거를 에러가 이제 나기 때문에 얘를 이제 해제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럴 때는 ESC키를 누르고 해제를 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우리가 이거를 쳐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가로가 하나 빠졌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기호를 해주시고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데이터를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ggplot을 우리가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데이터를 우리가 plot을 만들어 줘야 되죠. 그래서 geometric이라는 약자로 해서 geom이라는 걸 써줍니다. 그래서 geom 해주고요. underbar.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뭐를 써야 될지 쭉 나오죠. 그래서 종류가 여러 개가 나올 겁니다. 그 중에 우리는 바라는 걸 한번 이용해서 해볼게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ggplot 데이터 mpg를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x축은 클래스를 설정하게 되고 geometric 해서 바라는 거를 그려줘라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엔터를 쳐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ggplot에 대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데요. 왼쪽에 보는 것처럼 데이터 개수에 대한 counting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한 김에 다시 하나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것들을 카운트가 아니고 이 비율로 좀 하고 싶어요. 그럼 전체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연습해 볼 겸 한번 쳐볼게요. 같이. Ggplot 데이터 mpg를 설정하고요. 매핑을 해주고 aesthetic 해주고요. 그 다음에 x는 클래스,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해왔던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뭐를 해줄 거냐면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또 있습니다. X 클래스를 한 다음에요. 요번에는 y를 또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Y 설정하는 방법은 이 상태에서 컴마를 찍고 이렇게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한 줄로 계속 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구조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필요한 쉼표나 이렇게 연결할 부분들마다 이렇게 엔터를 쳐주면서 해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해주고요. state를 해주는데 state에 대한 구조를 우리가 proportion이라 그래서 이렇게 쳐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뭐냐면은 y의 값을 기본적으로는 여기 이게 n으로 들어가면은 데이터 개수가 되는데 디폴트로 데이터 개수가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proportion이라고 해서 이 전체적인 비율로 y를 써내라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를 할 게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를 한번 쳐주고요. 다시 그룹이라고 해주고 그룹을 1로 줍니다. 자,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geometric해서 bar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한번 해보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해볼게요. 자, 왼쪽에 보는 것처럼 비율로 바뀌어 있죠. 그럼 좀 전에 걸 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래프에 보면 왼쪽 화살표 있죠? 그래서 왼쪽 화살표를 이렇게 해보면은 그 전에 만들었던 도표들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도표들이 그려지면서 그 전에 만들었던 도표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데이터 개수로 가지고 갈 거냐, 아니면 비율로 갖고 갈 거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정해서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geometric 하는 거를 이용을 해서 이 plot의 모양을 어떤 거를 설정할지를 하고요. ggplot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먼저 세팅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간단하게 이제 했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 ggplot이라는 걸 이용해서 다양하게 우리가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 모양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치형 변수냐, 그 다음에 우리가 질적 범주형 변수냐에 따라서 우리가 다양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옵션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이제 만들었고요. 이 기본적인 내용에다가 우리가 이제 추가적으로 기본적인 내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